급소가 네, 바로 요 지점이 이제 급소가 됩니다. 네, 지금은. 이게 흔히 비마 끝내기라고 하죠. 비마 끝내기도 되는데 지금은 이제 흑이 못 살아요. 네, 어떻게 둬도 사는 공도가 나오지 않으니까 이제 망해버린 거죠. 네. 자, 그래서 요렇게 <clears throat> 두면 잡을 수 있는데 이제 못 잡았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물어보시는 거예요. 잡을 수 있는 것 같은데. 네. 근데 이렇게 됐는데 제가 못 잡아도 괜찮다 그랬어요. 흑이 살긴 살았습니다만 기본적으로 중앙 탄탄해지고요. 이쪽 오니까 또 요것도 약해지고 그래갖고 결국 이 바둑은 백이 많이 이겼어요. 네. 그러니까 바둑도 이게 갇히는 형태는 좋은 형태가 아닙니다. 네, 최종 마무리는 어쨌든 이렇게 돼야 되는데, 자, 요게 예전에 한번 두셨던 게 하나가 있어요. 그거 제가 요거를 그때 요거를 하면서 생각이 나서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이제 손을 빼시는 경우가 많이 있죠. 자, 여기 걸치고 이제 내가 뭐 어디론가 뒀습니다. 상대가 여기를 뒀어요. 그러면 백은 여기서 어떻게 둬야 됩니까? 네, 손을 빼셔야 돼요. 얘는 이미 버린 애야. <laughs> 네, 네, 버린 애기 때문에 그냥 나몰라라 하셔야 되는데, 그 이미 둘 수 있는데 안 두셨잖아요. 네, 그래갖고 이제 안 둔 거예요.
삼삼 들어가면 되잖아요.
네, 삼삼으로 들어가셔도 되고 그러는데, 삼삼 들어가면은 어찌 요게 못 살잖아요. 그래갖고 이 흔히 하수 심리는 자기 돌을 못 죽여요. 그래갖고 이제 이렇게 들어가신 거예요. 어쨌든 이게 붙이셨어요. 하고 이제 이렇게 됐는데, 이 사활에 쫓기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잘 갇히시는 분들은 마음이 되게 급해요. 원래 정리를 해놓고 가야 되는데 그런 게 사실 별로 중요하지도 않은 자리를 내가 좀 막혀 손해봤다라고 하면은 뭐 빨리 좀 회복하려고 일, 마음이 급해서 손 빼시는 경우가 많아요. 자, 그런데 이제 늘어서 이게 사활에 또 걸렸어요. 그 백을 잡으신 선생님께서. 근데 여기서 이제 백이 여기를 두신 거야. 네. 요게 잘못 둔 수입니다. 자, 그럼 요걸 한번 잡아보세요. 흙으로. 네. <coughs> 저거하고 엇비슷해요. 네, 조금 이제 저거보다는 이제 약간 응용형이라 보시면 돼요. 근데 예전에도 저거를 이제 아, 아까도 저거 못 잡았는데, 네, 요것도 못 잡으셨어요. <clears throat> 일단은 이제 기본 급소가 여기가 기본 급소잖아요. 근데 이제 외운 대로만 하면 그냥 살죠. 그래서 지금은 이제 또 반대가 되죠. 네. 예, 먼저 때리고, 요거 이제 있던지 막던지 그럴 때, 네, 그 다음에 가면 죽어요. 네. 근데 실전에서는 여기까지 때리셨는데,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두셨어. 네, 여기 두었고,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살아버렸죠. 참고로 여기서 백이 살 수 있습니다. 요게 잘못 둔 수인데, 백은 여기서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살려고 한다면. 네, 살려고 한다면 여기 넣으셔야 돼요. 네. 그래갖고 여기, 여기, 여기에서 사는 거하고 이제 맞보이가 되는데, 요거 이제 못 보신 거죠. 네. 자, 어쨌든 이제 돌이 <clears throat> 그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가두는 거는 공격하는 사람이 할 수 있는 최선이고요. 예, 잡는 거는 그 상대가 이제 어떻게 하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활도 약하고, 이게 어떤 기본 행마법도 모르면 그냥 아주 쉽게 잡히는 거고, 예, 반대가 되면은 그렇죠. 근데 돌을 잡는다, 잡는다. 너무 이게 가장 바둑에서 가장 매력적인 분야인데 잡고 안 좋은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실은. 근데 얼마 전에, 며칠 전에 그 되게 재밌는 장면이 나오더라, 나왔는데 제가 하나 그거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그 신민준하고 미팅이라고 이번에 몽백합배에서 우승한 친구예요. 그 세계대회에서 우승한 미팅이라는 친구 우승을 했는데, 그 친구가 이제 신민준하고 미팅이가 이제 어제 이제 중국 갑조리그에서 둔바둑이에요. 근데 미팅이 신지, 신민준 돌을 잡았어요. 잡았는데 결과는 망했어요. 네, 그래서 그걸 잠깐 설명을 드리고, 그래서 잡는다라는 게 왜 성공률이 떨어지는지, 네, 그거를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신민준의 흑입니다. 그 두 칸으로 굳히는 게 일단은 뭐 요즘에는 구단들은 이렇게 둔답니다. <laughs> 근데 이 세력 지향적인 수예요. 세력을 좀 굳힘 중에서도 세력을 지향하는 수입니다. 그 걸쳤고요. 아, 이쪽으로 걸쳤고, 자, 여기서 이제 굳힘을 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clears throat> 그 후배들한테 이제 국가대표 후배들한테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저도 잘 모르는 것 중에 하나인데, 왜 협공을 하지 않냐 너네들은 왜 하지 않냐. 근데 이제 이거를 이제 한 사람한테 물어보면 다 한 개밖에 안 가르쳐 주는데 한 몇 명씩 물어보니까 그게 조합이 되더라고요. 근데 우선 협공을 할 때 안 하는 이유 첫 번째, 얘를 버리, 요거는 저도 전에 좀 설명드린 부분이 있습니다. 이 돌을 버리는 작전을 썼을 때 흑이 한쪽에 몰린다. 네, 그게 첫 번째 이유. 두 번째 이유가 여기를 이제 덮어왔을 때 이 나와 끊는 싸움이 되는데, 나와 끊는 싸움이 되는데 너무 어렵다. 예, 본인들도 잘 모르겠대요. 너무 어렵대요. 이거는. 네. 근데 그 인공지능으로 어쨌든 뭐 연구를 해보면은 백이 나쁜 경우가 없다 그럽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좀 이제 잘 안 두나 봐요. 그러면 밀면 되지 않냐, 밀면 되지 않냐라고 했더니 이게 축이 나빠, 축이 상관이 있대요. 그래서 저는 무슨 축이 상관이 있냐라고 했더니 요즘에 프로들이 이제 삼삼 들어가는 수를 많이 두지 않습니까? 예, 좀 이따 나오는데요. 자, 요거 이제 실전에서도 이제 바로 나오니까 이것도 굉장히 어려운 건데 이제 저도 설명을 들어도 잘 모르겠어요, 사실은. 그러니까 자세히 좀 해달라고 해줘야지 저도 좀 이해가 되는데, 무슨 축이냐, 여기 요거 왜 흑이 축이 나쁘냐 물어봤더니 요 바둑이 실전입니다. 이제 변화는 어려운데 요거는 그냥 여러분들께서 그냥, 그냥 그런가 보다라고 그냥 생각하시고 될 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축이 뭐냐면은 원래 여기서 끊는 수가 되면은 흑이 망한다 이거야, 원래는. 근데 여기 돌이 있으면은, 자, 여기 단수 치고 이쪽으로 이제 나갑니다. 나갈 때 이제 잡게 되는데 요 축이 여기에 걸린다 이거예요. 그래서 요거 축 때문에 협공을 안 한대요. 몇 가지 이유가 있더라고요. 좀 어려운 얘기죠. <laughs> 어쨌든 그래서, 그래서 다른 데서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냐, 이런 거 얘기 나오면은 축 때문에 안 돼. 딱 거기까지만 얘기를 하셔야 돼. 예, 더 깊게 얘기하지 마시고 <laughs> 축 때문에 안 돼. 딱 한마디 하시면 이제 사람들이 어, 그러냐라고 하면서 이제 네, 자, 자세히 얘기하면 탄로 나니까 축 때문에 안 돼까지만 얘기를 하시면 됩니다. 자, 실전에서는 이제 흑이 그래서 이제 굳힘을, 그래서 굳힘을 한대요. 백은 높게 둬요. 요즘에 제가 그 낮게 두는 게 예전에는 상대 돌이 있을 땐 낮게 두고 내 돌이 있으면 높게 둔다. 요게 원칙이었는데, 예, 최근에는 그거 상관하지 않고 다 높게 둔다. 요걸 말씀을 드린 적이 많죠. 요거는 여길 다가올 때 손을 뺀다예요. 손을 빼고 또 딴 데를 두는데, 네, 이쪽에 안쪽으로 또 파고들 때 아래쪽은 그냥 준다 이겁니다. 아래쪽은 내주고, 네, 이 위쪽을 어쨌든 가져가는데 예전과 달리, 요것도 예전과 바뀐 게 일 선과 이 선에 이렇게 나는 집은, 네, 이제 크다라고 판단하지 않는데요, 요즘에. 네, 그래서, 그래서, 예, 이렇게 높게 두는 거는 이제 그런 이유로 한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미팅이 백인데 여기서 새로운 수를 들고 나왔어요. 여기서 원래는 이게 뭐 지키고 다르게 둬야 되는데 이쪽 이제 끊는 수가 새로운 수예요. 네. 뭔가 이 친구가 연구를 했겠죠. 여기 두었습니다. 여러분들 생각하실 때 첫 번째 흑이 어디 둬야 될 것 같아요? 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선을 둘 때 여기를 막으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에 두냐? 네, 반대쪽으로. 네. 그러니까 이게 바둑에 풀어가는 중요 원리 중 하나입니다. 자, 하나 끊었고요. 자, 나오고 단수 치고, 네, 이걸 밀고 갑니다. 미팅도 이제 세계대 우승자가 우승자니까 이제 뭐 실력이 약한 실력이 아니겠죠. 자, 그래서 요 수순은 좀 이제 약간 어질어질한데, 이제 그 수순의 뭐 정확도를 설명드리려고 한 건 아니니까, 자, 제가 그거는 이제 넘어갈게요. 자, 다섯 수 다섯 수입니다. 흑도 다섯 수, 백도 다섯 수. 원래는 저 정상적으로는 누가 이길까요? 저 다섯 수 다섯 수는. 네, 삼, 삼을 차지한 쪽이 무조건 이겨요. 원래는. 자, 그래서 이제 메어 볼게요. 왜 집이 있고 차이 때문에 그런데, 자, 원래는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게 이제 서로 간에 돌이 붙었을 때, 네, 내려서는 게 서로 간의 급수예요. 변화를 이제 그냥 간단하게, 최대한 간단하게 막고, 자, 들어갑니다. 흑이 둘 차례입니다. 자, 이제 뭐, 뭐, 제가 나보면 결과가 나오지만, 그래도 한번 결과를 보시기 전에 먼저 예측을 한번 해보세요. 어떻게, 어떻게 해서 누가 잡히고 사나, 이렇게. 우선 이제 흑이 둘 차례니까요. 흑이 가장 안 둬야 되는 자리는, 네, 여기 절대 두시면 안 되겠죠. 자, 수를 이렇게 그냥 이런 거 두시는 거 아니에요. 네, 메어 갑니다. 백이 자충이죠? 백도 마찬가지. 자, 들어가고 또 막으면은 들어가고. 그래서 원래는 삼, 삼을 차지한 쪽은 집을 가져가기 때문에 원래는 수상전이 백이 잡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백이 어떤 묘수를 두냐? 네, 안녕하세요. 자, 백이 요거 일선에 하나 젖혀놓습니다. 일선에. 똑같이 됐어요. 이렇게 됐어요. 네. <coughs> 자, 요렇게 되면은 이제 수가 백이 일선에 젖혀놓은 게 묘수가 돼갖고 늘어나요. 자, 메우고 따내고 메우고 메우는데, 여기서 요게 없을 때는 그냥 잡히는데 요걸 하나 해놨으니까 여기 못 두죠. 뒤로 한 번 더 둬야 되죠. 그래갖고 한 수 차이가 나서 이제 백이 묘수를 둬서 잡았어요. 자, 자, 묘수를 둬서 잡은 건 좋은데, 자, 밀고, 네, 바둑이 여기서 이제 끝났어요. 예. 흑이 너무 좋아요. <laughs> 지금 바둑이. 자, 보시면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 이제 아까 이제 다 놓고 따는 게 되니까 요렇게까지 됩니다. 그러면은 다섯, 이게 여기까지 열 개를 잡았어요. 스무 집. 그래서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다섯 집 정도예요. 백이. 자, 그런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여기가 열 줄입니다. 열 줄에서 두 개 빼면은 여덟 줄이잖아요. 그래서 삼, 팔, 이십사. 네. 그러니까 요 집이나 백의 집이나 똑같아요. 그런데 여기가 이제 이, 사, 육, 팔, 열 집은 나고 이 세력이 어마어마하게 되죠. 그러니까 백이 요거 요거는 똑같은데 이 세력을 준 만큼 망한 거예요. 그러니까 구단들의 바둑에서도 이렇게 잡힌 경우가 굉장히 드문데 백이 어떻게 보면 묘수에 묘수를 거듭해서 잡았어요. 잡았지만 예, 항상 좁은 지역에서 잡는 것보다 백이 흑이 한 것도 없는 것 같은데 이렇게 둬도 그냥 흑이 그냥 이겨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선생님들 바둑 두실 때 제가 예, 잡으러 가지 마라, 잡으러 가지 마라 그 얘기를 하는 게 잡으러 가다가 죽는 경우가 일단 더 많고 기본적으로요. 그 다음에 설령 이렇게 정말 묘수를 둬서 잡았다고 쳐도 생각보다 별거 없는 경우가 많고, 예, 그래서 이제 어, 그런 말씀 많이 드리는데 구단들 바둑에서 이런 사례가 나온 게 굉장히 드물거든요. 근데 어제 집에서 인생을 봤는데 굉장히 보기 드문 사례가 한번 나와갖고 예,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clears throat> 오늘 이제 보실 것도 좀 이제 비슷한 부분이 있는데 잡는 거에 대해서 제가 많이 뭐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이거에 또 약간 결국은 극, 양극단이 통하거든요. 너무 잡으러 다녀도 문제인데 너무 집만 밝혀도 문제예요. 그 균형을 맞춰야 되는데 이제 지금 요 바둑이 인터넷으로 칠 단 바둑이에요. 그러면은 지금 이제 우리 하면 여기 장 선생님, 뭐 종윤 선생님, 윤 선생님 요런 레벨의 바둑이거든요. 그러니까 약한 바둑이 아니죠. 부분에서는 약할 수가 없는 바둑이죠. 근데 작전에 문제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너무 우리는 너무 잡으러 다니는 게 문제라고 맨날 많이 듣는데 또 칠 단 강일급이 되면 또 뭐가 뭘로 많이 듣냐? 너무 집을 챙겨서 또 혼나요. 예. 요건 또 이제 반대 사례인데 예, 그거를 또 잘 공격하신 바둑입니다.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요 백을 두신 분이 이제 배우시는 분입니다.
참고로 이제 인터넷 칠 단이 되시면은 어딜 가도 일 급 두셔도 돼요. 예, 저희가 요렇게 지금 해놓은 게 우리가 이제 처음에 오신 분들은 내가 무슨 단이냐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인터넷 단을 기준으로 대충 이렇게 섞었거든요. 그래서 저희 이제 뭐 칠 단, 뭐 육 단, 칠 단, 육 단 두시는 분들은 그 어디 가서 일 급 둔다라고 하셔도 이렇게 뭐 웬만큼 통할 수 있는 기력입니다. 그 오 단, 인터넷 오 단, 여기로 한 오 단 정도 두시는 분들, 그분들은 그냥 삼 급에서 오 급 사이에요. 삼 급에서 오 급. 근데 기업마다 급이 또 다 틀리거든요. 그래서 좀 약한 기원에 가면 한 삼 급 두시면 되고, 예, 조금 뭐 좀 강타자들 많은 데는 한 오 급 잡으시면 되고 그러는데, 그래서 그 정도 이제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오 단, 사 단이 딱 그 기력대라 보시면 되고, 삼 단, 이 단, 일 단은 어, 일단 오 급에서 칠 급 사이라 보시면 돼요. 근데 그 기력대마다 이게 좀 이제 두시는 게 많이 다른데, 일단 요 바둑은 이제 칠 단 분들의 바둑이잖아요. 칠 단 분들의 바둑에서는 특징이 귀에서 잘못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귀에서는 이제 변화가 뭐 자기가 모르면 모은 대로 이제 좀 손해보고 말아버리고, 뭐 자기가 또 잘 아는 분야에서는 또 거기서 딱 예, 득점을 올리고 그러기 때문에 귀에서 뭐 특별히 제가 설명드릴 게 거의 없습니다. 칠 단 분들은. 그래서 요 바둑에서도 마찬가지로 귀는 넘어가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clears throat> 흑이 백이 뭐 좋다고 말씀드리긴 좀 어려워요. 백이. 예. 정석은 뭐 조금 모르셔서 그런 건데, 근데 그래도 좀 모른다고 해도 어쨌든 이 안쪽은 주고 이쪽은 얻어간 거니까요. 뭐 그런 취지에서 큰, 아주 큰 잘못은 아닙니다. 다만 지금 이런 식의 모양이 되면은 백이 이기기 힘들어요. 실은. 백이 이기기 힘든 바둑이에요. 예. 왜냐면 백이 한쪽에만 몰려있지 않습니까? 여기가, 여기가 깨져버리면은 아주 집부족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자, 여기서 이제 이쪽으로 걸치시는 방법이 있고 여기로 걸치는 방법이 있어요. 네. 이쪽으로 걸쳐서 두시는 게 굉장히 상급 레벨이에요. 이거는 왜냐면 백의 돌이 있는 데서 이쪽을 일 대 뭐 몇으로 지금 뭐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요거를 풀어가시는 방법을 아시는 분들은 여기로 가도 되는데, 여기서 대부분 뭐 뛰어나가시거나 뭐 삼삼 두시거나 그러면 다 안 돼요. 이게 너무 커져서 안 돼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높은 양걸침을 쓰시는 걸 아시고 둬야 돼요. 네. 자, 붙이면은 젖혀서 자, 끊고, 자, 요게 정석인데요. 이렇게 되면 자, 오 단에서 지금 칠 단 레벨의 분들 이런 식의 바둑이 되면은 백이